하늘하늘 은빛 날개들이 하나둘 떨어져 나가고 가녀린 줄기들이 선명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바람 부는 들녘의 언덕에는 하얀 소복으로 바람 날리며 너울거리는 억새들의 잔잔한 한숨이 묻혀 있습니다. 저녁 호수의 물빛이 억새 풀빛인 걸 보니 가을도 깊었습니다. 가을이 깊어지면 어머니 억새풀밖에 마음 둘 데가 없습니다. 가을 볕이 따사로운 강가에서 가을의 운치를 더하는 억새풀과 함께 가을을 느껴봅니다. 안녕하세요. 국내의 아름다운 여행지를 찾아 여행 스토리를 전달해주는 기행 채널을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여행지는 대청호오백리길 4구간 호반낭만길로 전국적으로 유명한 가을 풍경을 담았습니다. 가을이 손짓하는 10월, 오랜만에 찾은 대청호는 편안한 휴식처처럼 나를 품어주었습니다. 500리길의 4구간은 무성한 갈대밭 S라인 길의 풍광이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안전하게 걸을 수 있도록 설치되어 있는 데크길을 걸어 주산동을 향하여 걸어가 봅니다. 주산동 연꽃마을을 가는 도중 만나는 바위들의 모양이 귀엽고 예쁜 풍경이 길손들을 감상에 젖도록 잠시 휴식을 취하게 하는 대전에서는 이국적인 풍경을 선사하는 명상정원입니다. 오늘은 4구간에 새로 생긴 메리골드 카페와 생태놀이터 호평마을 그리고 동구 회남로에 위치한 식물정원 카페가 있는 플레이스플로라 영상을 담았습니다. 대청호를 방문하시면 제가 자주 방문하는 더리스는 4구간 맞은편 마산동에 위치하고 있는 레스토랑으로도 유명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사계절 여행지로 추천하는 대청호 가볼 만한 곳을 저와 함께 떠나볼까요?
Hey you, I know this is the right way.
주변 경관이 아름답기로 둘째가라면 서러울 정도의 아름다운 대청호 오백리길 4구간에 위치한 대전 카페가 바로 메리골드, 꽃 이름과 같은 메리골드 카페가 있는데 밖에서 볼 때 예사로운 카페가 아니라는 것이 느껴질 정도로 넓은 부지에 커다란 건물과 야자수 숲 유리온실이 있고 소나무 숲과 잔디광장이 있어 웬만한 외부 행사도 편하게 치를 수 있습니다. 1층에는 커피 주문 카운터와 다양한 종류의 케이크와 쿠키가 진열된 디저트 쇼케이스가 있고 2층은 1층보다 더 넓고 탁 트인 공간으로 대청호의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며 커피를 즐길 수 있고 3층은 야외 테라스로 여름철에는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커피를 즐길 수 있는 공간입니다. 류영은 기념관은 어려운 암환우들에게 치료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류영은의 가족이 고귀한 뜻을 기리기 위해 100억 원을 기부, 류영은 기념재단을 설립하고 명예이사장으로 추대하기도 했습니다.
You're moving me the right way. Am I dreaming this? It's so unreal. There you are. Never thought this could be.
플레이스 플로라는 대전 동구 신상동에 위치한 이탈리안 레스토랑입니다. 등심, 안심 스테이크 외에 다양한 종류의 샐러드, 파스타, 피자 등 이탈리아 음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대전 동쪽 끝자락 한적하고 쾌적한 곳에 있으며 돌잔치, 웨딩, 관공서 및 기업 행사가 가능한 단체석이 마련되어 있어 단순한 레스토랑 이상의 장소를 구현하고 있습니다. 행사는 브레이크 타임과 관계없이 진행할 수 있으며 수목원을 함께 운영하고 있어 수목원 전체를 대관하는 큰 행사를 개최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대청호 근처에 있는데 가는 길도 드라이브 겸 가면 좋습니다. 음식은 가격대가 좀 있고 맛있는데 양이 적은 편이라고 느껴졌습니다. 파스타도 맛있고 페스츄리 피자는 도우가 맛있었습니다. 테이블 데코가 고급스럽고 아름다웠습니다. 기회 되실 때 방문을 추천합니다.
Mine, and I, oh, I won't let you go this time. And I just wanna keep this night forever alive.
효평마루는 폐교된 효평분교를 활용해 만든 환경예술 공간으로 학교 원형을 그대로 보존하고 자연환경과 어우러지도록 새로 단장하여 환경의 중요성과 경각심을 일깨울 수 있는 환경예술 기반의 전시와 체험을 즐길 수 있는 공유 공간입니다. 효평마루 오대호아트팩토리는 가족과 친숙한 콘셉트의 동화, 영화 캐릭터, 스토리 중심의 환경예술, 아트 작품을 약 100여 점 제작 전시하였으며 가족이 함께 끌고 밀고 즐기는 세계 유일의 아트바이크를 전시 및 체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주변의 관광지와 상호 연계하여 체험 코스를 개발하는 등 대청호를 찾는 관광객의 쉼터이자 명품 힐링 체험관 환경예술공간으로 거듭나길 기원합니다.
Yeah, I really thought we'd make it. Got my head in the clouds, but I can see the world from up here, from up here, from up here.